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장주식입니다. 자, 이스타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테마주도 그렇죠. 뭐 차트를 자세히 보면은 계단식 하락이 완연합니다. 음, 뭐 얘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재명 테마주가 다 그래요. 동신건설도 그렇죠. 뭐 여기에다가 뭐 코이즈도 그렇고 카스도 그렇고, 그나마 계단식 상하 하락이 아니다라고 우길만한 거는 지금 테마주 중에 오리엔트 전공밖에 없는데, 그렇다면 지금 이재명 테마주가 전부 다 계단식 하락이 잡혀있다라는 게 팩트예요. 그러면 지금 굳이 우리가 어 이재명 테마주를 살 필요가 있을까? 어 이재명 만세라고 하면서 이재명 백 퍼센트 대통령 된다고 하면서 지금 굳이 이걸 살 필요가 있을까? 계단식 하락이 완연한데 이재명이 백 퍼센트 대통령 되는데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잖아 지금은요. 왜냐하면은 그렇잖아요. 자, 기본적으로 전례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요, 십이월 구일 날 탄핵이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삼월 십일 날 박근혜 대통령이 아무런 연장이나 이런 시간 끌기 없이 민주당에서 겁나 채찍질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삼월 십일이에요. 삼 개월 만에 됐어요. 겁나 서둘러야지 삼 개월이에요. 자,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십이월 뭐 십오일인가 뭐 십삼일인가 그때 대통령 탄핵이 됐죠. 그러고 나서 자, 봐보세요. 일단 재판관을 민주당에서 그동안 계속 뭐 못하게 하려고 육 인 체제를 했는데 급하게 재판관 임명만 해도 일월 달로 한 달 끌었어요 벌써. 그렇죠. 자, 그러면은 못해도 사월 달인데 여기서부터 계속 빠르게 간다고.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검사 출신답게 미친 듯이 시간을 끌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오월이 넘어갈 것 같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잘 생각해보세요. 사월 달에 대법관 두 명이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 뭐라고 해야 되냐, 임명했던 대법관 두 명이 또다시 임기가 끝나요. 현재 임기가 끝나요. 그럼 또 육 인 체제예요. 또 그럼 여기서 또 대통령 뭐 그거를 뭐 그걸 하네 뭐 임명을 하네 마네로 또 시간 끌겠죠. 자, 유월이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이런 상황이 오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요, 여기에서 진짜 문제는 뭐냐 하면요, 이재명은요 십일월 달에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짜리가 있어요. 유죄예요. 이거 선거 못 나가는 죄예요. 백만 원 벌금 백만 원 이상이면은 선거 못 나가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게 이 심, 그 다음에 대법원까지 구십 일, 구십 일, 백팔십 일, 육 개월 이내에 삼 심 대법원 심리까지 다 끝나서 판결을 받아야 돼. 우리나라 법이 그래요. 이재명이란 사람이 법 위에 있는 완전 언터처블의 신성 불가침의 영역이 아니라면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어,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이렇게 돼야 돼요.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일 심에 이게 징역 일 년짜리가 벌금 백만 원 미만 혹은 무죄로 되기는요 어렵습니다. 천지개벽이 돼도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 대통령을 못 나갈 수도 있어요. 오월이 넘어가면은. 그래가지고 지금 굳이 정치 테마주를 할 필요가 있나?
저는 타점을 잡아드린다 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려요. 자, 월요일 날부터 봐보세요. 그냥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거 장전에 보내드린 거 보이시죠? 장전에 보내드렸어요. 이거 그냥 그냥 상한가 갔어요. 그냥 당일. 어, 이날 샀어요. 이날 사서 상한가 갔어요. 그리고 어제도 들고 있었고요. 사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넘어가면서 대박이다. 그렇죠. 이거 어제 오십 퍼센트 넘었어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올라가고 빠지는데, 자, 이걸로 저 수익 구십 퍼센트 먹었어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먹었어요. 이거죠, 이거. 이렇게 수익 잡을 게 많아요. 굳이 테마주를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다가 지금 우리나라 장 좋을 때 올라갔던 기술주들 시장 안 좋으면서 떨어졌는데 버티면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려고 스탠바이 하는 기술주, 실적 좋고 기술력 있는 기술주들 겁내 많아요. 굳이 지금 정치 테마 할 필요가 있냐 이거예요. 없을 것 같으세요? 작년에도 그렇게 많았는데 올해도 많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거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작년 이월달 문자예요. 제가 지금 꼭지치고 바닥 다시 잡은 애들이 안 올라올 것 같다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작년 이월 육일 날, 이천이십사년 이월 육일 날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제가 오르다가 음봉 떠서 펩트론 들어갔어요. 자, 펩트론 차트 한번 볼까요? 펩트론 보시면요. 자, 이게 작년이에요. 작년. 재작년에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친구가 유일하게 바이오로서 밑바닥에서 위로 어마무시하게 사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나서 빠졌었는데 당시에 사람들 반응이 어땠냐면요. 어, 이제 비만주 안 된다. 어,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친구예요. 자, 그랬는데 봐보세요. 뭐 실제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제가 들어갔던 이월달, 저는 여기서 바닥이 잡혔다고 봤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월 육일이죠. 저는 여기서 바닥이 잡혔다고 봤어요. 이월 육일이면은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들어가서, 자, 이날 들어가서 비만 당뇨 관련주이고 좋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불과 십삼 일, 뭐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착 올라가면서 쭉쭉쭉쭉 올라갔죠. 어, 그러면서 이 친구 얼마나 올라갔는지 한번 봐보세요. 어, 이월 육일이면 여기에요, 여기. 이월 육일 여기 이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아, 아니구나. 여기 이쯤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고요. 예. 이월 육일 날 금액 아무리 잘 쳐줘봤자 이월 일일, 이, 삼, 사, 오, 육 고점 기준으로 이만 삼천칠백구십일 원인데 음봉 떴을 때 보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은 뭐 시가로 칠게요. 시가. 이월 육일 날 시가라고 하면은 어, 이만 이천오백팔십 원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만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백삼, 얼마나 올랐어요 도대체? 다섯 배 이상 올랐잖아요. 예.
여러분들 당시에는 많이 오르고 빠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저점이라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지금 저점 잡히고 이제 올라간다는 종목들이 마치 펩트론처럼 확실하게 재료 있고 어 재료 있고 앞으로의 시장성도 있고 그 다음에 고점을 갈 힘이 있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보내드린다고요, 제가. 자, 이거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점 잡히는 종목 순간에 그냥 바로 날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떤 종목이 지금 저점이 잡힐 수 있나? 자, 원래 우리나라는 결국은 일 번 로봇입니다. 로봇. 그 다음에 이 번 반도체예요. 반도체. 그리고 삼 번, 삼 번 바이오예요. 지금 여기에 없는, 있어야 되는데 없는 친구들 에이아이가 있죠. 에이아이는 전부 다 마치 미원 다시다 마냥 로봇도 에이아이가 살짝 섞이고 반도체도 에이아이가 살짝 섞이고 바이오 의료도 에이아이가 섞여가지고 전방위적으로 어느 정도 깔고 가는 게 에이아이예요. 그리고 이차전지 이야기들 많이 하시는데 원래는 조금 이차전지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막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원래 올라갈 것들은 이제 취임하는 트럼프가 가장 좋아하고 밀어주는 친구들 중심으로 갈 거고, 거기에는 로봇이 섞여 있고 어쩔 수 없이 필요 충분적으로 반도체도 섞일 수밖에 없으면서 의료 에이아이, 바이오 에이아이 관련된 바이오주들까지 섭렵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거 그냥 뭐 별거 필요 없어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작년에 펩트론으로 육백 퍼센트 가까이 먹었거든요. 이런 문자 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냥 들고 가자, 어떻게 가자, 여기서 불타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관리까지 해드릴게요. 돈이요? 안 받아요. 예, 이거 뭐 별거라고. 대신에 여러분들 뭐 내가 구독해달라고 잘 이야기 안 하는데 이건 문자비가 좀 들어요. 여러분들께 문자로 회신을 해드리면은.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시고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그냥 댓글은 파이팅이라고 하나만 달아주세요. 파이팅. 예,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파이팅 파이팅 외치잖아요. 파이팅이라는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원래는 이제 저점이 잡혀가고 있거든요. 지금 시황 한번 볼게요. 지금 증시 보면은 그렇잖아요. 코스피가 그냥 내리꽂혔어요. 작년 그냥 중반기부터 내리꽂혔어요. 이제 떨어져봤자 얘 이천삼백 이하로는 안 떨어진다고. 여기 이쪽 라인 이천삼백 이제 이쯤이 최저점이고, 그 최저점을 닫고 나면은 살게 수두루 빽빽인데, 중요한 거는 펩트론 마냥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힘과 재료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요런 것들을 선별해서 드립니다. 물론 카테고리는 로봇, 반도체, 바이오일 가능성이 크겠지만은 그 외 것들에도 잡힌다면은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싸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말하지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바로 여러분들 번호로 회신 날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문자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제 영상 많이 볼 수 있도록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독과 댓글 하나씩만 조금 부탁드릴게요. 댓글은 뭐든 상관없습니다. 파이팅이라고 달아주셔도 되고 뭐 고맙다고 달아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원래 이천이십오 년이잖아요. 이십오 년도는 네 계좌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아니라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짜리 종목 하나씩 넣어봅시다. 자, 지금 전부 다 올랐다가 빠져서 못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자, 저는 올랐다가 빠져가지고 못 올라가는 거 아니라는 종목을 픽을 했고 결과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오륙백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도 날려드릴 테니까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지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문자비 많이 나와요. 그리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드릴게요. 파이팅 하라고. 자, 여러분들 이천이십오 년도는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자, 파이팅 한번 외치고 그럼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그러면은 문자 부탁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부자 한번 돼봅시다. 감사합니다.